등산객들로 북적이는 수원 팔달산. 그런데 한쪽 등산로에 수상쩍은 검은 비닐봉지가 놓여 있습니다. 한 남성이 호기심에 들여다보는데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맙니다. 오늘 사건연구소의 키워드는 살인자의 흔적입니다.
자, 양 변호사님, 이번 사건 모든 건 한 등산객에 의해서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사일이었습니다. 오후에 한 등산객이 팔달산을 오르다가 검은색 비닐봉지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무심코 그 안에 이렇게 딱 열어봤는데 놀랍게도 훼손된 시신 일부가 들어있었던 겁니다. 굉장히 지금 뭐 많이 훼손됐고 시신의 장기 일부까지도 사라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국과수에서 부검을 했는데 그저 알 수 있는 게 A형이고 여성이다, 이것밖에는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사건 현장 주변 씨씨티비를 열흘치를 낱낱이 샅샅이 뒤졌지만 용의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뒤에 멀지 않은 곳에서 또 다른 살인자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네, 팔달산에서 불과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한 하천에서 피해자의 시신 일부가 추가로 발견된 겁니다. 경찰은 중대한 사건이라고 보고 용의자에게는 현상금 오천만 원, 또 범인을 검거한 경찰관에겐 일 계급 특진까지 내걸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얼마 후에 십이월 팔일 한 여성이 파출소를 찾아와서 여동생이 실종됐다고 신고를 합니다. 여동생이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퇴근을 한 뒤로 아무와도 연락이 닿지 않는다는 겁니다. 경찰은 바로 언니와 산에서 발견된 시신의 디엔에이를 대조해봤는데요. 결과는 일치했습니다. 이 시신의 주인은 조리사를 꿈꾸며 성실하게 살아가던 한 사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팀장님, 그런데 바로 이때 경찰의 결정적인 신고가 들어오죠.
그렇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수원 팔달구에 있는 다가구 주택 주인이 경찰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가계약한 계약자가 있는데 연락이 안 된다면서 경찰에 신고를 했던 것인데요. 그런 뒤에 몇 시간 뒤에 다시 신고를 했는데 내용이 뭐냐면 남성이 사용하는 방을 봤더니 비닐봉지도 있고 장갑도 있는데 좀 이상해 보인다. 이 말을 들은 경찰관들이 현장을 출동해가지고 현장을 감식을 싹 했는데 여러 가지 감식하다 보니까 화장지 보면 두루마지, 두루마기 휴지가 있지 않습니까? 두루마지 휴지에서 좁쌀 만한 혈흔이 발견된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싶어서 그걸 정밀 감식을 했더니 그 혈흔이 피해자의 혈흔하고 일치했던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방에 살았던 사람이 가장 유력한 용의자. 경찰이 조사해 보니까 이 피해 여성과 같이 동거했던, 즉 오십오 세의 중국 동포 박춘풍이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떠올랐던 것이죠.
박춘풍 저자입니다. 펴오춘펑. 드디어 살인자의 정체가 드러났네요.
자, 박춘풍이 수원역 인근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 휴대전화 같은 것들을 이렇게 추적해서 결국은 긴급 체포를 합니다. 이 박춘풍이 긴급 체포를 했는데 처음에는 완강하게 부인하고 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다가 결국은 진술을 했는데요. 말다툼 끝에 벽에 부딪혀서 숨지게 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부검을 하니까 결과가 좀 달랐습니다. 피해자 사인이 질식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봐야 되겠죠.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음.
시신 자체가 수원에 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화성이라는 데 네 곳에 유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 절, 절단 같은 걸 해서. 근데 이게 어떻게 발각이 됐냐면 산짐승 같은 경우가 칠십 센티미터 밑에 있었는데 그것을 캐면서 밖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완전 범죄가 될 수도 있었던 이 사건, 산짐승들이 무려 땅속 칠십 센티미터 밑에 있던 이 시신들을 파내면서 세상에 드러나게 된 겁니다. 자, 박춘풍, 어, 취재진 앞에서도 뻔뻔했습니다. 당시 모습 직접 만나보시죠.
죽이려고 뭐 이런 마음 먹은 적 한 번도 없어요. 그 사람하고도 어? 정말 친밀한 관계였고 우연하게 일이 발생했으니까 저도 도무지 알래 알 수가 없어요. 와 이런 일이 급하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나도 지금 이해가 안 돼요.
저 왜 그랬는지 우- 우연히 그랬다고 하셨는데 시신을 훼손하는 건 왜 훼손하신 거예요?
저는 정신없어요, 그때는.
자, 지금 들은 저자의 말과는 달리 철저한 계획 범행이었죠.
네, 맞습니다. 이 박 씨는 우연이었다, 이런 일이 왜 생겼는지 모르겠다고 했지만 시신을 유기할 목적으로 반지하 월세방을 구했습니다. 과거 살인자 박 씨와 피해자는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동거를 함께 살았었는데요. 박 씨가 심각한 의처증을 보이면서 피해자를 폭행하고 주변인들까지 괴롭혀서 피해자가 언니의 집으로 도망을 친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십일월 이십육일 박 씨가 피해자의 일터를 찾아 억지로 끌고 가 살해를 저질렀고 반지하 월세방을 새로 구해서 그 월세방으로 시신을 옮겨 끔찍하게 훼손했습니다. 한 보도에 따르면 프로 수준으로 방 안의 혈흔을 다 닦아냈다고 해요. 디엔에이 감식조차 어려울 정도로 어, 그렇게 치웠습니다. 그리고 박 씨는 범행 후 피해자의 휴대전화로 피해자의 언니에게 멀리 떠날 거야 라는 문자까지 보내놓습니다.
자, 더 충격적인 건 저자가 우리나라에서 버젓이 활개를 치던 동안에 불법 체류자 신분이었다고요.
자, 박춘풍이 이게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이십 년간 활개를 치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요.
최초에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들어왔는데 그때는 불법 체류 어, 적발이 돼서 중국 추방이 됐습니다. 두 번째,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남의 여권을 위조해서 한국에 들어왔고요.
세상에.
이천육 년도에 입국했다가 그땐 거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도에는 또 다른 여권을 위조해가지고 또 다른 여권으로 입국을 했고요. 결국 이천십사 년도에 이렇게 끔찍한 살인사건을 저질렀습니다. 만약에 사건 직후에 중국으로 도망을 했다 그러면 신분 자체가 가짜기 때문에 사건이 영영 미궁에 빠질 수도 있던 상황인데 한국에 머물면서도 이 주민들 진술에 따르면 많이 다툼을 했다고 하고요.
아.
이웃들은 성격이 괴팍 같다 이렇게 증언을 했기도 합니다.
자, 양 변호사님, 지금 저 표정을 보면 정말 어, 참담해하는 듯 싶지만 저렇게 구속이 된 뒤에 유치장에서 과자를 먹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 표정과는 달리 구속된 뒤 유치장에 들어간 삼십사 끼 남김없이 잘 먹었고요. 사식으로 일부 뭐 과자, 감자 과자, 새우 과자 사서 다 먹었다라고 합니다. 사이코패스 검사까지 해야 됐을 지경이었다고 하는데 한 일 심에서는 무기징역에 전자발찌 삼십 년 선고를 받았는데 또 항소심에서는 변호인이 이 뇌손상, 사고라는 뇌손상 때문에 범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 것 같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그 부분이 사실 이제 결과적으로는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무기징역은 그대로 유지가 됐고 다만 전자발찌만 없어졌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건연구소 이렇게 마무리하고요.